어서오세요 여러분, 아린네 부엌이에요. 남편이 처음으로, 인생 처음으로 인바디를 찍었습니다. 요거 근육량하고 지방량하고 몸무게하고 키하고 다 이렇게 해가지고 네, 체크하는 건데, 그 위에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몸무게가 백십육이에요. 아린이가 한 몇 명이니? 네 명이니? 아유, 그렇게 있더라고요. 아린 아빠 몸에서 아린이 한 명분의 몸무게를 빼야 됩니다. 그래야 살 수 있대요. 운동과 식단 조절해가지고 좀 건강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린 아빠 갱생 프로젝트 시작해요. 아린이 아빠가 음, 이런저런 상황이 있어서 회사를 그만뒀어요. 마흔일곱에 회사 그만두기 쉽지 않고 가정도 있는데, 네, 돈벌이가 많이 있는 것도 아니고 좀 어려운 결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때 알게 됐어요. 아, 우리 아, 가장들이 몸이 얼마나 안 좋고 지금 어떻게 어떻게 살고 있는지. 지금 돈벌이가 없어졌으니까 누룽지에 김치만 먹고 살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아린이 아빠랑 아린이랑 오래오래 살고 싶거든요. 이 사람 건강하는 그 모습 보고 싶어서 회사 다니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건강하게 식단 챙겨주고 운동해서 몸 좀 만들자고 그랬어요. 살고 봐야죠. 사람이 살고 봐야죠. 근데 뭐만 먹으면 이렇게 누워. 소파를 잘못 샀네. 이 침대요, 침대. 이러다 간다? 꿈나라? 아린이 반찬도 준비하고 남편 것도 준비해요. 두부로 만든 이 동그랑땡 같은 거에 새우, 두부, 그리고 고구마, 이게 다예요. 건강검진한다고 금식할 때도 이렇게까지는 안 먹었어요. 아, 양 많았었다. 알고 봤더니 양이 많았어, 우리 아린 아버지. 바나나, 달걀 흰자, 견과류, 그다음에 선식, 이렇게 아침 간단하게 먹고 운동하러 옵니다. 아린 아빠가 상체가 좀 많이 두터운 편이에요. 그래서 무릎이 좀 안 좋습니다. 그래서 무릎 보호대를 하고 자전거를 타기 시작해요. 사실 이거는 그 족저근막염이 있어가지고 발바닥이 많이 아파서 러닝머신을 못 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바꿨고 저걸로 몸을 한 오 분 푼 다음에 바로 피티 선생님 만나서 운동 시작해요.
헬스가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면 혼자 하면 재미가 없거든요. 그리고 근육을 어떻게 쓰는지 몰라요. 그래서 퍼스널 트레이닝을 받는 겁니다. 이거 진짜 중요하고 꼭 필요한 거예요. 정말로 몸을 만들고 싶고 건강해지고 싶으시다면 초반에는 이렇게 피티를 받는 거를 저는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이 복근 운동 하는 것 자체도 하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이런 걸 모르고 그냥 바로 운동하고 그러면 근육도 상하고 몸이 좀 안 좋아질 수 있어요. 무게를 조금 조금씩 올려가면서 계속 반복 연습하고 근육을 펌핑 해줍니다. 지방을 줄이고 근육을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식단 조절도 하게 되고 근력 운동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식단 조절을 갑자기 들어가니까 변비가 생겨요. 맨날 맨날 가던 그런 게 안 되니까 그냥 채소 엄청 넣고 김밥 한번 말아줬습니다. 아린이 아버지가 지금 술을 안 마신 지 한 삼, 사일 됐거든요. 근데 요때쯤 좀 놀랬던 게 삼백육십오 일 중에 삼백육십 일을 술을 먹는 사람인데 한 사 일 정도 술을 안 마시는 걸 보고 말이 없어지고 자꾸 깔아지길래 아, 이게 음주 쪽에 무슨 뭐 중독이나 의존증인가 싶었거든요. 굉장히 놀랬어요. 근데 그냥 밥을 좀 덜 먹어서 그런지 힘이 없는 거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밥은 조금만 넣고 달걀 흰자랑 갖은 채소, 간 덜한 갖은 채소 넣고 김밥 이쁘게 말아줬어요. 원래 먹던 양보다 적게 먹고 식단 조절에 들어가니까 장이 좀 많이 힘들어할 거예요. 그럴 때는 유산균도 좀 먹고 채소도 많이 먹고 해서 물도 많이 드시고 해서 좀 편안하게 해주면 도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김밥 후딱 말아가지고 한 줄 맛있게 줘봅니다. 원하는 채소 많이 넣고 슴슴하게 해서 드셔보세요. 좋습니다요. 근데 먹고 나더니 또 드러누워. 왜 그러는 거요? 왜? 아버지. 얼른 깨워가지고 마트라도 데리고 갑니다. 사실 족저근막염 때문에 걷는 걸 좀 힘들어해요. 많이 아프거든요, 발바닥이. 그래도 움직이게 하고 싶었어요.
아린이가 불고기 퀘사디야를 먹고 싶다 그래서 만들어 준비를 좀 해줍니다. 그래서 저도 좀 먹고 아린이 아빠도 각종 채소와 함께 해서 좀 싸서 먹여보려고요. 많이 먹지 않고 적당하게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이쁘게 뒤집는다고 아버지께서 뒤집으셨는데 <laughs> 다 쏟았어. 아이, 그래도 음, 딸내미 밥 해준다는 그 마음 아주 그냥 이쁩니다. 탄수화물을 너무 안 먹을 순 없어서 저희 남편은 이렇게 좀 또띠아에다가 많이 싸먹는 거를 하더라고요. 탄수화물도 먹고 채소도 많이 먹고 단백질은 닭가슴살류, 뭐 달걀 흰자 이 정도도 많이 먹고 있고요. 이렇게까지 누워도 되나 싶다. 아린아버지, 그, 그지 않아요? 허리 안 아프셔? 끼니를 점심때 집에서 못 먹을 때는 도시락을 쌌어요. 그래가지고 간단하게 먹고 또 볼일 봤습니다. 운동 한 삼 일쯤 하고 지났더니 자전거가 좀 심심하고 재미없대요. 그래서 살살살살 걷는 느낌으로 러닝머신 시작했어요. 사실 상체도 좀 똑바로 하얘다고 하는데 발바닥도 아프고 처음 하는 거라 좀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래도 열심히 하는 모습 보니까 다시 보게 되는 우리의 가장입니다. 족저근막염이 있으니까 이렇게 좀 운동을 좀 배웠는데 뒷 근육들을 좀 늘려주고 이렇게 이완을 시켜주는 거예요. 이러면 훨씬 더 낫다고 합니다. 하루에도 한 몇십 번씩 하는 것 같아요. 아직은 서툴지만 필요한 부분만큼 순서에 맞게 열심히 잘 따라가고 있습니다. 아린아빠 화이팅이에요. 조금만 힘냅시다. 사 일간 술도 안 마시고 나름 식단 조절도 엄청 열심히 했어요. 이럴 땐 치팅 데이 필요하거든요. 마침 또 생일이네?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좀 기분 좀 풀려고 밖에 나와서 외식했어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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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너무 풀어졌나? 이제 주말에 시댁에 왔는데 낮 한 시부터 네 시 반까지 낮술 먹고 이렇게 누웠네요. 내가 시작한 게 남편 갱생 프로그램인데 아, 조만간 남편 살생 프로그램으로 바뀌겠다 싶어요. 예, 이 엉덩이 어떡할 거야 그냥. 아, 똥찜하고 싶네. 먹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면 먹입니다. 우선 먹여요. 기분 좋게 먹이고 시간을 좀 땡기면 됩니다. 밤 아홉 시까지 먹이고 그런 거 아니잖아요. 기분 좋게 먹고 일찌감치 마무리 지면 돼요. 꼭 시댁 근처에만 있는 요 집은 돈가스가 너무 맛있어서 남편 최애라 돈가스랑 냉면이랑 시켜가지고 아주 배부르게 먹였어요. 그렇게 행복한 얼굴 요 근래 본 적 없는데 아주 그냥 웃더라. 여보, 여보 웃었어. 응? 식단 조절하면서 느낀 게 있습니다. 그동안 너무 많이 먹었다. 너무 기름지게 양도 많이 먹었다. 과식 폭식 좀 있었다. 이게 식단 조절하니까 확실히 눈에 보이더라고요. 사실 과하게만 먹지 않으면 됩니다. 몸에 필요한 거 골고루 잘 먹고 하면 괜찮아요. 그리고 너무 늦게까지 먹지 않고. 아린아버지가 술 안 마시고 굉장히 많이 줄이고 나서 며칠 새에 코골이가 없어졌어요. 그리고 화장실 가서 꼭 바나나를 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술 많이 드시는 분들 좀 생각 좀 해보시고. 이렇게 다섯 시 반에 저녁 식사를 마쳤습니다. 이제부터 아무것도 안 먹일 거예요. 자꾸 누우려고 그래갖고 오늘은 그냥 앉으라 그랬어. 좀 짜증을 내지만 그냥 앉으라 그랬어. 여보 이제 몸무게 재야지, 그지?